Life is C between B and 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인생은 C, choice다. Between birth and death. 죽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인생은 선택이다 라고 했더니 Life is chicken between birth and death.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치킨을 먹는다. Life is coke. 인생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콜라를 먹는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 장폴 사르트르는 우리 인생을 실존주의적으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선택하며 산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을 때 사람을 제외한 다른 모든 피조물들은 사실 선택을 할 이유도 필요도 없습니다. 본능을 따라서 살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에 그대로 순종하여서 살았는데 유독 인생만큼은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셨을 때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주셨어요. 에덴 동산에 넣어두시면서 순종하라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지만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말은 너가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지만 먹으면 죽는다, 선택하라 라는 말이죠. 자유의지라는 것을 인간에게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다른 피조물은 사실 숙명에 따르는 자연 본능을 따르지만 인간은 선택에 따라서 삶이 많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돌이켜 생각해 보면 다들 선택장애를 어려서부터 경험하면서 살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머님, 아버님이랑 식당을 가면 뭐 먹을래? 그러고 이렇게 특별히 중국집에 즐비하게 놓여있는 많은 메뉴들을 보고 고민하고 있으면 결론은 짜장면 아니면 짬뽕. 뭐 더 선택할 기회도 없는데 꼭 부모님은 물어봐요. 뭘 먹을래? 아니, 이거 줄 건데 왜 묻냐는 거죠. 그리고 또 어디 놀러 갈래 물어보면 나는 놀이동산을 생각하는데 부모님들은 이제 산으로 들러 가고 선택의 기회는 줬지만 선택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의 유년 시절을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 선택장애는 어쩌면 어려서부터 우리가 겪어왔던 삶의 경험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주님 때문에 선택장애라는 주제를 받고요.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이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필통 받으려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왜 그 주일 아침 아홉 시만 되면 티비에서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괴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왜 그게 그 시간에 티비에 나오는지 주님께서는 갈등을 하게 했던 것 같아요.
구구구. 나는 안 울어. 맞아.
정말 방송사 미웠습니다. <laughs> 교회는 가야겠고 필통은 받아야겠는데 이 티비 재방송도 없고 케이블도 없고 인터넷도 없던 시절이니까.
아.
그런데 그때 내가 선택했던 주님이 오늘 저를 목사가 되게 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중국집 가서요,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별로 고민할 필요 없어요. 아무거나 다 좋습니다. 그런데 팔보채 사줄까 짜장면 사줄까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팔보채를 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 이게 더 좋으니까, 더 비싸니까. 두 개가 가치가 비슷할 때 선택에 고민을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성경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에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이 장면, 이 장면의 배후에는 바알을 따르는 많은 유대인들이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리야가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여기 머뭇머뭇거리다, 파사흐라는 말은 웨이브, 흔들린다는 거죠. 혹은 limp, 쩔뚝쩔뚝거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부처님과 예수님 사이에 흔들거려 본 적 계세요?
No.
절에 갈지 교회 갈지 흔들려 본 적 없으시죠?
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들렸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거 오늘 우리에게도 메시지가 되는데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 나갈 때 언약궤 메고 하나님을 앞세워서 전쟁 나갔습니다. 농사 지을 때는 태양의 신인 바알에게 제사를 지냈어요. 자녀 양육할 때는 아세라에게 제사를 지냈습니다. 필요에 따라 신을 바꿔갔던 다신적 그들의 성향을 엘리야가 꼬집은 거죠. 오늘 우리가 주님을 선택하기로 했으면 주님 아닌 다른 것을 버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포기하지 못할 때 선택장애가 생긴다라는 거죠. 흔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게 나온 지 이제 두 번 만에 선택장애란 말을 가지고 나왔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하고 나서부터는 이런 고민을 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 저는 교회가 좋았고 하나님이 좋았고 제가 살고 있는 삶의 어떤 자리하고 비교해봐도 주님만큼 좋은 게 없었고 교회가 좋았더랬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향촌동 십팔 번지에서 아무리 봐도 좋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 저는 교회가 좋을 수밖에 없었고 심지어는요, 교회에서 못 오게 문을 잠그더라고요. 담 넘고 교회 갔고 몰래 교회 가서 문 따고 들어가서 교회에 있었던 그런 시절들을 생각하면서 성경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이를 사랑하고 저를 미워함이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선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을 때요, 올포원에서 우리가 뭘 선택해야 될까 할 때 둘 다 포기하고 싶지 않을 때 갈등하는 겁니다. 하나를 과감하게 버려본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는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어, 너희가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줄 믿는다면, 죄 짓는 거 아니라면 주님 선택하십시오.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믿고 그 결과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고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니까 주님 때문에 손해보고 주님 때문에 바보되라는 장기려 박사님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님 선택하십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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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둘 사이에서 머뭇, 머뭇거리고 있다면 한쪽 편에 명확하게 설 줄 알게 하여 주시고 다른 것을 포기하여도 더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그 팔보채와 짜장면 둘 중에 뭘 고를 거냐고 하면 바로 좋은 것 팔보채 이렇게 고를 수, 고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렇게 좀 애매한 것들을 선택할 때 어, 선택의 기로에 서면 어, 둘 다 포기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는 게 좀 인간 같습니다, 목사님.
네.
그런데 저희도 주님이 전부인데 왜 매번 갈등을 할까요? 목사님과 뭐가 다른 건가요, 저희가?
그 짬뽕 짜장면 같은 경우는 둘 다 먹고 싶어서 짬짜면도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laughs> 짬짜면도 나오는데 가치가 현저하게 차이 나는 것은 우리가 쉽게 결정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가치가 비슷하거나 또 다른 어떤 것을 선택하려고 할 때 그것이 소중하다고 여길 때는 갈등하기 때문에, 그런데 저의 경우에는 비슷한 것을 선택할 때는 아무거나 하라라는 표현을 쓰기를 원해.
아무거나.
아디아포라라고 하죠. 이걸 해도 괜찮고 저걸 해도 괜찮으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아무거나 주세요라고 하고 어느 식당의 메뉴는 아무거나 메뉴라는 게
음.
아, 어.
메뉴가 있잖아요. 어떤 것들을 선택하려고 고민하지 말고 어떤 선택을 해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이 필요하고, 비슷한 것들은 선택하기 어려울 때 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정말 교회를 버리고 신앙을 버리고 나를 떠난 아버지를 찾아서 따져보려고 아버지가 계신 저기 전라도로 가려고 교회에서 이제 옆에 성가대 옆에 앉은 형님에게 저 이제 교회를 떠납니다.
음.
아버지에게로 가서 아버지랑 살아보렵니다. 전라남도로 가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때 중학교 삼 학년 형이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적어서 예배 중에 제게 설교 중에 쪽지로 넘겨주더라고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음. 그 말씀을 봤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딱, 아, 내가 어떤 걸음을 선택해도 하나님은 선하게 인도하시는구나라는 음. 믿음이 생겼고요. 내가 믿음 안에만 있다면 내 선택은 문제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